문창극 사퇴를 KBS의 왜곡보도 탓으로 돌리고 여론재판의 결과라는 논조가 오늘 아침 조중동 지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중앙일보에는 KBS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제목까지 등장했습니다. 이 기사는 마치 언론학자의 평가인 것처럼 제목 편집을 했지만 알고 보니 과거 설화를 일으킨 적이 있는 여당 의원의 발언이었습니다. 사퇴한 총리 후보자를 보호하기보다는 인사참극으로까지 불리는 총리 후보자 연속 낙마의 책임이 대통령과 김기춘 실장에게까지 미칠까 방어벽을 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강신혜 PD가 보도합니다.
저는 오늘 총리 후보를 자진 사퇴합니다.
문창극 사태는 끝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조간신문에 등장한 관련 기사들 중에서는 단연 조중동의 편집이 돋보였습니다. 먼저 문창극 전 후보자가 주필로 있었던 중앙일보 일면입니다. 문창극 사태가 민주주의의 숙제를 던졌다는 제목을 올렸습니다. 기사 본문에서 숙제의 의미를 좀 더 구체적으로 적었습니다. 민주주의가 훼손되고 있는 현실에 대한 숙제라며 문창극 사태가 민주주의 훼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앙일보 이면은 한 발 더 나갔습니다. 이른바 문창극 망언을 보도한 KBS를 가리켜 국민을 속이는 중대범죄를 저질렀다고 보도했습니다. 제목의 형식은 발언 인용이었고 제목 밑에 언론학자들을 사진과 함께 배치해 마치 언론학자의 평가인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하지만 KBS의 보도를 범죄라고 한 실제 발언자는 지난해 청소노동자의 노동권을 부정하는 발언을 해 설화를 일으켰던 새누리당 김태흠 의원이었습니다. 독자의 착각을 유도하는 교묘한 편집입니다. 중앙일보는 1, 2면 외에도 3면과 5면 모두 5건의 기사를 실어 본질을 흐렸습니다. 이 논조는 칼럼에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문창극 사태로 잃은 것으로 민주주의의 퇴행을 꼽았고 언론인 문창극을 민주적인 선배로 평가했습니다. 동아일보에서는 문창극 사태가 검증 실패 때문이 아니라 여론몰이 탓이라는 사면 기사가 눈에 띄입니다. 청와대 관계자의 말을 인용한 보도였습니다. 동아일보는 사설에서 KBS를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KBS의 적폐를 바로잡는 개혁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선일보 역시 청문회도 못한 채 총리 후보자가 또 낙마한 사태를 인사검증 실패가 아닌 여론재판 탓으로 돌렸습니다. 문창극 사태가 민주주의 위기라는 보수 진영의 목소리도 사면에 실었습니다. 문재인 총리 후보자가 사퇴를 했음에도 이 같은 보도가 이어지는 이유는 이딴 총리 후보자 낙마 책임의 화살이 박근혜 대통령과 김기춘 비서실장에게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TV 뉴스 강신혜입니다.